성주원 기자님께서 한번 소개 간략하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지금 이데일리라는 언론사에서 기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주로 산업 쪽을 많이 했었고, 그다음에 부동산, 국제 경제 이런 쪽을 담당해 왔었습니다. 그러다가 주식시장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어떤 좀 팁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하고 있으니까요. 이데일리 TV 매일 아침 7시에 시작하는 굿모닝 프로그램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laughs> 그래서 기자님께서 워낙 이제 현장에서 특히 이제 기업 산업 이런 쪽에서 해박하시기 때문에
예. 네.
아유,
오늘 이제 언택트 시대의 사회 변화 및 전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조금 들려주시고 기업도 변해야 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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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이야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업들도 많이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코로나19 사태와 맞물려서 언택트 시대가 왔고, 거기에서 기존에 해왔던 패러다임과는 좀 더 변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기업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 3, 4월 이때 이제 코로나19가 가장
네.
네, 안 좋을 때죠.
아주 너무나 안 좋을 때, 그때는 아마 정부에서도 아주 강력하게 사회적 거리두기에
네.
네.
대한 권고를 내렸고, 그래서 기업들도 마지못해서 하는 그런 형태들도 많았거든요, 사실은.
네.
근데 5월 들어서는 오히려 조금 이제 정부 차원에서도 조금 경제활동 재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외국에서도 그렇고, 그러면서 오히려 기업에서는 이제 그럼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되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일부 기업들에서는 아, 이제 우리 해보니까 되겠네, 되겠네라는 생각을 하는 기업들이 몇몇 군데 생겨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테스트하는
예.
네네.
회사들이 있다. 예를 들어서 롯데 같은 경우 롯데 지주 직원들을 일주일에 하루는 좀 재택근무를 한다.
네.
이런 거를 공식적으로 발표하기도 했고, SK그룹도 지금 그런 것들을 계열사별로 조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거든요.
아.
물론 이제 지금은 테스트고, 이 테스트 기간 동안 이제 실제로 해봤더니 어떤 좀 이점이 있었고 어떤 좀 부작용이 있었는지를 이제 검토를 할 예정이라고 해요.
예.
근데 저는 그런 변화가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게 단순히 코로나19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아.
그러니까 코로나19가 없었어도 언젠가는 이게 다가올 변화였다라고
예.
아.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진짜 말 그대로 훅 들어온 거네요.
다만 그렇죠.
아.
다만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어떤 그런 계기가 된 거죠.
어. 아, 네, 네, 네.
트리거가 됐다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미 우리 젊은 세대들은 너무나 이런 게 익숙해져 있는 거죠.
아. 음.
그런 재택근무랄지 혹은 언택트 그 시대에 오히려 어떻게 보면 그거에 더 편안함을 느끼고 그거에 더 익숙함을 느끼는 세대이기 때문에 그 세대가 조금씩 조금씩 사회로 진출하고 사회에서 좀 더 이제 많이 비중이 늘어날수록, 지금은 아직까지는
예.
네.
옛날 사람들이 많잖아요. 흔히 말하는 꼰대라고
아니,
<laughs> 아, 여기는 없는 걸로.
말하는 사람들이 회사에 많이 있지만, 여기는 없지만,
이런. <laughs> 네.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은 게 이게 책을 읽다 보면 사례가 나오는데 집에서도 부모님하고 대화할 때 카톡으로 한대요.
네.
아, 다 같이 한 공간에 같이 있는데.
아, 그렇죠. 예, 맞아요. <laughs>
같이 있는데 방 저 방에 있고 근데 저는 이제 공감을 할 수가 없는데 그게 되게 자연스러운 현상 중에 하나로 점점 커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반 친구들도 그 안에서 카톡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메신저로.
아마 그런 경험 지금 하고 계신 분 많을 것 같아요.
하긴 근데 뭐 이제 뭐 연락도 이제 그렇지만 일단 단적인 예로 제일 뭘 주문을 할 때 사실
젊으신 분들은.
맞아.
전화가 제일 빠른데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굳이 배달앱 켜서 이제 뭐 주소 치고 메뉴 고르고 예.
그러네요. 그 말씀 들어보니까 그 맥도날드나 이런 데 가도 처음에는 이게 좀 불편했거든요.
예. 아, 키오스크. 예.
근데 이제 최근에 이렇게 가게 되면은 이게 불편하지가 않은 거예요. 금방 또
그렇죠.
<laughs> 맞아.
익숙해진 거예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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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근데 그래도 지금 가보면 <laughs> 이제 키오스크 줄 서 있는데 이제 어르신들이 이렇게 서 계시면 줄이 빨리 안 줄어들잖아요.
음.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사실 아직도 익숙치가 않아요.
예.
사실은 왜냐하면
음.
그쵸.
평생을 이제 사람한테 직접 주문하시던
맞아요, 맞아요.
예.
분이 어느 날 하루아침에 키오스크로 하라고 하면 당연히 어렵죠.
음.
당연히 그거는 누가 와도 어려운 거고. 그래서 언택트 시대의 변화가 분명히 필요한 일이고 불가피한 일이지만 그 과정에서 벌어질 수 있는 어떤 세대 간의 갈등이나 이런 부분들은 서로 좀 이해를 해야 된다.
예.
그리고 그게 불편하신 분들에 대한 배려는 충분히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세상이 바뀌었다고 해서 그게 무조건 옳은 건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게 필요한 변화이긴 하지만 그 변화에서 분명히 소외될 수 있는 분들에 대한 배려는 충분히 있어야 된다.
그렇죠. 음.
그런 좀 배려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흐름이 좀 계속 된다고 봤을 때 혹시 산업 전망.
예, 뭐 부동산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주식 관련해서 하는데 혹시 그쪽에 조금 업계 뭐 전망이라든지 아니면은 살짝 언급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네, 네. 예, 산업의 변화라고 본다면 뭐 최근에 많이 아마 뭐 신문이나 방송이나 매체를 통해서 뭐 SNS를 통해서 접하신 단어가 뭐 언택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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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컨택트 이쪽에 아무래도 많이 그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제가 봐도 뭐 산업적인 측면 혹은 뭐 투자적인 측면에서도 분명히 언택트 관련된 산업 또 종목 주식에도 분명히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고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 언택트라는 게 뭐 코로나19 때문에 갑자기 없었던 게 기회를 얻어서 온다기보다는 그 산업, 해당 산업의 성장세가 이렇게 쭉 그려져 있었을 거예요. 아마 목표치나
예.
네.
전망치가 이렇게 그려져 있었다가 이게 코로나19 때문에 전체적으로 모든 산업이 갑자기 좀 충격을 받았죠. 일단
음.
음.
충격을 받았는데 그 이후에 다시 그 기울기가 오히려 그 언택트 관련 산업은 더 가팔라진 거죠. 예전에 그 그려졌던 그 산업 전망 그 기울기에서 기울기가 예전에는 뭐 예를 들어서 한 1이었다면, 그냥 1이었다면 이게 갑자기 2가 된 거죠. 기울기가. 대표적인 게 지금 네이버나 카카오 주가를 보면 뭐 옛날에는 뭐 10만 원대에서 움직이던 애들이 지금 한 주에 20만 원을 훌쩍 넘어간 상황이거든요. 시가총액 순위에서도 많이 올라와 있고.
그 뭐 현대차를 넘었다고 뭐 그런 기사도 나오고.
네, 맞습니다. 카카오가 이제 현대차를 넘어서 이제 올라온 상황이고.
예. 음.
근데 그러면 너무 비싼 거 아니냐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종전에 생각했던 성장의 기울기가 더 가팔라졌다는 걸 감안했을 때는 오히려 지금 주가가 그렇게 비싸지 않은 걸 수도 있다. 물론 이제 제가 이런 말씀 주가 얘기를 드리는 게 조금 조심스럽긴 해요.
음. 어, 절대 사라는 말이 아니라 이게 주가가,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절대 사라는 말이 아니라.
이 주가가 보여주는 거죠.
예, 예.
지금 현재의 심리와 대중들의 그런 심리가 정확한 수치로 보여주는 거라고
네.
네네네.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과거에 1980년대, 90년대, 그리고 2000년대 혹은 지금의 시가총액 이제 순위를 보면 그 순위표에서 차지하는 기업들의 그 트렌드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음. 음. 예. 음.
네, 그러니까 2000년 초에 시가총액 순위 상위 종목들 리스트와 지금의 상위 종목의 리스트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전통적인 대기업이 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택트 관련된 신생 기업들이 이렇게 크게 성장하고 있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예.
네. 뭐 듣보잡이 갑자기 왜 이렇게 날뛰어라고 생각하실 게 아니라, 아, 이제 시대가 바뀌었구나.
예.
오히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는 측면인 거죠.
예. 예.
그래서 과거에는 뭐 포항제철, 뭐 무슨 은행, 뭐 이런 전통적인 그 종목들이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를 차지했다면 지금은 뭐 네이버, 카카오가 시가총액 10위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미.
음.
그러니까 그렇게 변하지 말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정말 아, 이렇게 변하고 있구나. 그럼 내가 이 변화에서 어떻게 조금 대처해야 되는구나. 뭐 투자 측면이면 투자 측면, 혹은 뭐 취업 측면이면 취업 측면, 어떤 그런 측면에서 좀 많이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 저는 딱 말씀 들으면서 그 워런 버핏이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 원래는 뭐 식품이나 금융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소비재나 이런 쪽에 주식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다가 이제 IT 이런 것들을 이제 거품 버블
네.
아, 예.
그리고 이제 그 보이는 가치가 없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판단을 하다가 2000년 넘어서면서 특히 이제 애플주를 거의 IT주랑 이제 금융주랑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비율이.
네네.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학습이라는 거죠.
네.
그 워런 버핏이 그 후회하는 말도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 구글이나 뭐 아마존이나 이런 데 투자를 안 한 거에 대해서.
아, 제때 못 알아봤던 내 불찰이다, 뭐 이.
맞아요. 네, 맞아요.
반성적 사고죠.
<laughs> 아,
예, 반성적 사고를 하면서 공부를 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자신의 그런 귀중한 돈을 넣은 거죠.
네.
어떻게 보면 공부의 최종 행동, 실천으로 옮긴 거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언택트의 흐름이 하나의 그냥 바람 같은 게 아니라
음,
네.
음, 음,
어떻게 보면 지속적인 우리나라에 미칠 그런 영향력일 수 있다.
네, 예,
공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 같은 위기가 터졌고 또 진짜 매출의 급감이 있었고 또 구조조정도 앞으로 많이 있을 수도 있을 거고 수출도 굉장히 수치가 낮아질 거고 이런 게 종합되다 보면은 이건 생존의 동기부여가 딱 맞물리는 거기 때문에 안 나올 수가 없고 정책 당국자들도 규제를 풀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예.
음, 음, 네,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물론 그게 5년 내냐 이건 모르죠. 그런데 10년 내, 15년 내는 충분히 가능한 미래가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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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정계든 그 기업계든 가계든 동기부여가 다 된 거죠.
네, 음, 음, 음.
이게 뭔가 이렇게 충격을 받은 거죠, 심리적으로.
교육 같은 부분도 사실은 지금 이제 초등학생들, 뭐 중학생들,
네.
아, 진짜 심각한 것 같아요.
고등학생들도 처음으로 이런 이제 학교를 안 가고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듣는 이런 환경이 이루어졌잖아요.
네. 네. 그것도 지금 반년 동안 계속 지속된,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너무나 이제 그들한테는 익숙한 어떤 상황이 되는 거죠. 그 형태 자체도 그냥 단순히 노트북 펴놓고 혹은 컴퓨터 펴놓고 그냥 2차원적인 어떤 이런 강의가를 넘어서서 뭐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
네. 강의, 예.
맞아요. 예.
이런 게 접목된 이제 강의로 더 업그레이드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게 또 더 효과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고, 그렇다면 그런 관련된 기술을 갖고 있는 산업들, 업체들, 기업들은 훨씬 더 큰 기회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굉장히 중요한 부분 같아요. 그 어떤 위기가 왔을 때 그 위기 속에서 기회를 발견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
음,
근데 그 기회가 분명히 눈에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존에 살아왔던 방식이 있으니까.
음,
네.
근데 그 위기를 통해서 어떤 분들은 분명 변해서 적응해서 번영을 할 거란 말이죠. 그럼 그걸 가속화시켜주는 게 뭐냐. 그러니까 다시 이게 또 돌아가게 되는 건데 학습이나 독서로 귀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습니다. 투자하기 전에도 항상 읽는 과정이 먼저 좀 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재택근무도 결국에는 성과로 연결되는 거고, 그러려면 성과는 또 읽는 거. 얼마나 내가 실력을 갖추고 있느냐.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런 계기를 통해서 읽는 인간이 되자.
네,
이런 마인드를 한 번 더 고취시켜보면 좋지 않을까. 예, 그 읽는 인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시기를 바라면서요. 그러면 오늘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